어, 엄마.
엄마 병원이야.
뭐라고?
허리를 좀 삐끗했어.
어, 많이 다쳤어?
입원해야 한다네.
아, 그러게 좀 조심 좀 하지.
너 혹시 돈 모아둔 것 좀 있니?
아, 엄마, 내가 당장 돈이 어딨어.
아유, 큰일이다.
아, 일단 알았어. 아, 좀 알아볼게.
갑작스러운 생활비가 필요할 때 신용회복위원회의 비대면 간편대출 제도를 아시나요? 이 제도는 채무조정 중인 분들이 성실하게 상환 중 긴급한 사정이 생겼을 때 소액의 대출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지부에 직접 방문하지 않아도 PC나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신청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납 없이 6개월 이상 성실 상환 중이거나 최근 3년 이내 이행을 완료한 경우, 단 연체 정보가 등재되어 있거나 최근 1년 내 변제금 미납 2회 이상, 6개월 내 신규 대출 발생 등 부적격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는 지원이 제한됩니다. 대출 한도는 위원회 내부 심사 기준, 소득, 용도 증빙 여부에 따라 달라지며 대출 기간은 최장 3년, 이자율은 연 4% 이내로 지원됩니다. 상환은 원리금 균등 분할 방식으로 매달 같은 금액을 자동이체로 납부합니다. 단, 채무조정 자동이체 계좌와는 다른 계좌를 등록해야 하며 여유가 생기면 중도 상환이나 일부 상환도 가능합니다. 위원회 소액대출은 서울보증보험 개인금융신용보험에 가입 후 실행되는 대출입니다. 연체가 발생하면 보험사고로 처리되어 신용상 불이익이 크므로 상환 일정을 꼭 지켜주세요. 이 제도는 소중한 기부금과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지원받은 차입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성실상환이 또 다른 이에게 희망이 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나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